내 애기 시절 우리 아빠 취미는 나에게 뻥을 치는 것이었다. 예를 들어 수박씨를 삼키면 배에서 수박이 자란다는 거였는데 난 그 말을 철석같이 믿곤 했다. 어느 날 아빠를 보니 목에 뭐가 튀어나와 있어서 뭐냐고 물었다. 아빠는 사탕을 먹다 목에 걸렸다고 했다. 난 놀라서 도와주려고 손난로 아빠 목을 내려쳤다. 목젖을 제대로 강타당한 아빠는 그 후로 두 번 다시 나에게 뻥을 치지 않았다.
우와, 케르베로스 멋지다. 김동동, 빨리 와. 엄마, 나 이거 사주면 안 돼? 안 돼. 너 집에 장난감이 얼마나 많은데. 나 마지막으로 산 거 거의 1년 전인데. 아, 빨리 와. 엄마 간다. 안녕하십니다. 어? 김동동, 가방 거실에 던져놓지 말랬지? 어? 이게 뭐야? 아휴, 얘는 참 이게 얼마나 갖고 싶었으면 그린 걸 붙이고 다녀.
엄마가 이제 사주겠지? 불상작전 성공!
아휴, 잘 그렸네. 코팅해줘야겠다. 역시 얘 날 닮아서 손재주가 좋아. <laughs>
헐. 아, 요즘 왜 이렇게 속이 안 좋냐? 아, 또 가스차네. 아, 이럴 땐 한쪽 엉덩이 살짝 들고 괄약근을 살짝 풀면서 좋아. 그리고 바로 냄새 커버를 위해 핸드크림 꺼내서 싹싹 발라주면 아무도 모르지? 그렇게 한동안 계속 몰래 방귀 끼고 핸드크림 바르기를 반복했는데.
야, 너 그 핸드크림 두리안이나 혹시 뭐 그런 거 들어갔음? 어? 아니, 뭔 소리야? 아, 너 그거 쓸 때마다 냄새가 구리길래 유통기한 다 돼서 썩은 거 아닌가 한번 봐봐.